옳지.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잘하네, 이제. 나는 이제 밥도 안 다른데 한 마리 잡혀버렸다.
어?
어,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오, 잡았어. Yes. 오, 잡았어. Yes. 한쪽 손으로, 한쪽 손으로. 옳지. 폼 좀 재면서 해라. 폼 좀 재면서.
아, 이거 힘이 세요.
딸려갈라 그래?
얘 왜 이렇게 힘이 세?
어, 너 꼬리 걸렸잖아.
아, 그니까 힘이 세구나. 어, 안 돼.
이야, 나는 왔다. 야, 봐봐. 주혁아.
네.
거기 봐봐. 빈바늘 딱 위에 입에 딱 먹었지, 그지?
네.
예. 너는 꼬리 잡은 거야, 꼬리. 야, 큰아빠는 밥도 안 달고 한 마리 잡았어.
<laughs> 얘가 먹으려고 했는데 먹기도 전에 버렸네.
응? 찌 맞추다가 한 마리 잡았어. 어. 천천히, 오케이. 주혁아, 네 좌측에 있는 저 아저씨 한 마리도 못 잡았어.
네?
응? 주혁이, 주혁이가 더 잡을 것 같아. 옆에 아저씨.
어,
어? 우리 한마디 해볼까? 아저씨 잘 안 돼요? 그러면서. <laughs> 아저씨 잘 안 잡혀요? 왜 못 잡고 계세요?
어, 물어보기 좀.
응?
저 육 학년이요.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건 니, 그건 니 거야, 니 거. 큰아빠가 따로 있어. 예!
뭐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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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어우, 안녕하세요. <laughs> 집에 가. 야, 붕어가 토종붕어랑 이런 거랑 좀 다르게 생겼지?
네? 네.
그지? 허, 허옇잖아, 이렇게.
네.
입이 크고. 조금 비대칭이지. 근데 얘는 먹성이 되게 좋아. 이 큰 떡밥 입에 확확 그냥 먹어. 살짝 들었다 놓고, 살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이거 셔거야?
그렇지. 오.
아닌가?
응. 야, 씨알 크다, 야. 근데,
어, 얘는 눈이 되게 크네.
지혁아, 옆에 여자한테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해줘.
네? 아저씨는 왜 못 잡으세요?
<laughs> 저 아저씨 실력이 없어서 못 잡는데.
아이고.
제, 지혁아, 낚시 잘못 배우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서.
저기 큰아빠한테 배웠어요. <laughs> 아니, 누구는 백 퍼센트를 가르쳐주고 누구는 한 이십 퍼센트만 가르쳐주는 것 같은데.
설명하세요, 오늘? 예. 양당구 왔어요? 예. 저는 뭐, 늘.
잔챙이인 것 같아. 아니네. 어. 어.
캬, 왔어!
꼬리 달린 건가?
예. 천천히 고개를 이렇게 랜딩해서 앞으로 쓱 끌고 오는 거야.
어, 입이 되게 크다.
근데 이게 봐봐, 저희가 바늘이 어디 걸렸어?
네. 밑에 바늘에.
이게, 이거는 낚은 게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거는 시합 나가면은 이거는 득점을 인정이 안 돼. 바늘 입 안에서 바깥쪽으로 딱 이렇게 꼽혀야 돼. 그게 낚은 거야. 어, 너는 괜찮아. 너는 이 정도로 잡히면 낚은 걸 해줄게. 안 아파. <laughs>
그러면은 꼬리로 잡은 것도 낚은 게 아니겠네.
아, 당연히 아니지. 꼬리에 입이 달렸냐?
너가 쓰는 낚싯대 좋아?
응? 응.
응?
응.
뭐가 좋아?
<laughs>
낚싯대 뭐가 좋아? 오늘 처음 쓰는 거잖아.
네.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가벼우면서 되게 빳빳하지.
네.
응. 이 낚시는 계속 이런 동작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잖아.
네.
낚, 낚싯대가 무거워버리면은 안 되지. 우리 얼마나 잡나 살망에 한번 넣어볼까, 내가? 어, 오늘?
배 안 고파요?
네?
야, 씨, 거꾸로 달았잖아, 씨. <laughs>
어, 진짜네.
야, 민수야.
응?
집어제 밑에 달고 우동 위에 달고 막 그런다, 지금.
비슷해. 아저씨도 그래. 야, 이십 년 넘게 하신 큰아버지도 가끔씩 그런다.
배고프지? 뭐 먹으러 갈까, 저희가?
어, 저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
네.
그러면은 너 붕어 먹어라. 지글지글이 안 돼, 바람이 쐬가지고.
아까 손 씻으니까 갑자기 배고파져갖고 지금 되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되게 맛있지?
네.
야, 여기 붕어 한 마리 구울까?
아, 아, 왜냐면 고기들이, 어?
응.
이제는 수면에 들어갈 것 같아. 더워서.
일단 해봐야지.
이 시간에, 그러면은 지금 몇 시야? 한 시 오십 분이지?
응.
지금 낚시터야?
응.
지금 낚시 중이야?
아니, 지금 밥 먹고 나서 이제 낚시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두 시 반까지 네가 어, 세 마리를 잡으면 어, 네 시까지 하는 거고,
응. 응. 아니, 삼십 분 안에, 아, 알겠어.
어, 세 마리를 못 잡으면 그냥 와.
못 잡을 것 같은데.
알겠어.
알았지? 엄마 제안했어. 삼, 두 시 반까지.
아, 엄마 두 마리로 줄여주면 안 돼?
안 해, 안 돼. 세 마리야.
아니, 삼십 분 안에 또, 삼십 분 안에 어떻게 세 마리를 잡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가 고기를, 네가 고기를 잘 꼬셔.
에휴,
어, 세 마리를 네가 삼십 분 안에 잡으면, 어? 네 시까지 하는 걸로 하고, 못 잡으면 그냥 짐 싸서 와.
응.
알았지?
엄마를 데리러 와.
아니,
어.
아니 그러면은 시간은 세 시까지 해줘.
알겠지? 그럼 주혁아, 지금 올래?
응. 아, 아니 세 시까지 해줘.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냥 잡을 수 있을 거야.
이거 오전 내내 해가지고 여덟 마리 잡았는데 삼십 분 만에 어떻게 세 마리를 잡아?
아...
나는 십 분이면 세 마리 잡을 수 있는데.
평소에 낚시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요. 오늘 큰아빠랑 같이 낚시를 하면서 많은 걸 배웠는데 그걸 배우면서 또 평소보다 고기도 더 많이 잡고 새로운 낚시들도 이제 배워갈 것 같고 또 낚시를 하면서 큰아빠가 많은 지식과 낚시를 재밌게 하는 법을 알려주셔서 지금 너무 재밌게 하-, 낚시를 하-, 하고 있고요. 오늘 낚시를, 낚시도 같이 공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낚시.
왜?
게임은 앉아서 그냥 한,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면 되는데 낚시는 잡으면은 게임보다 더 재밌지.